노재팬 운동 이후 일본어를 마주할 때면 눈치를 보게 되는 사회적 분위기가 생겼는데 이 브랜드는 이름에 떡하니 일본어가 들어가 있어요. 브랜드 코멘터리 곤니치와봉쥬르 이야기입니다. 도쿄의 문화복장 학원이라고 세계에서 알아주는 패션 스쿨이 있어요. 요지 야마모토, 타카다 겐조, 준 타카하시 등 유명 디자이너를 배출한 유서 깊은 곳인데 곤니치와 봉주르를 만든 안정호와 박아연 부부도 문화복장학원에서 패턴, 봉제 등 의류 제작 전반에 걸친 과정을 공부했습니다. 일본의 번듯한 데님 브랜드에서 취업 제안을 받은 박아연과 달리 구직 활동에서 애를 먹고 있던 안정호는 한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마음먹고 박아연을 설득, 함께 고향 대구로 돌아옵니다. 근데 겁이 좀 났대요. 국내 패션 시장의 흐름이나 제작 환경에 대한 이해가 전무했으니 말입니다. 안정호는 곧장 의류공장에 취직해 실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뭐라도 해야 했던 박아연도 같은 시기 가방 브랜드를 런칭했고요. 나름 컨셉이 분명했던 브랜드였는데 결과가 좋진 않았답니다. 고민에 빠진 안정호는 결국 자신의 죽마고우 프랑스에서 유학 중이던 김영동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안정호는 박아연, 김영동과 함께 직접 브랜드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끼길 바라는 마음에 일본과 프랑스에서 각자가 사용하던 인사말 곤니치와 봉주르를 합쳐 이름부터 지었어요. 브랜드 컨셉과 디자인 방향을 잡아가며 느리지만 순조롭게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하지만 김영동이 중도 하차하며 브랜드 론칭에 제동이 걸렸는데 마침 당시 서울에서 편집숍을 꾸리던 지인의 바잉할 만한 브랜드를 추천해달라는 부탁에 안정호와 박아연은 어째서인지 곤니치와 봉주르를 들이밀게 됩니다. 준비도 안 된 브랜드였지만 왠지 그래야 할 것만 같았대요. 엉겁결에 브랜드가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편집숍 대표에게 컨펌 받아가며 제품을 만들었대요. 공장 찾는 법도 몰라서 인터넷으로 원단 사다가 직접 재봉틀 돌려가며 핸드메이드로 만들기도 했답니다. 용돈 벌이는커녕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황이었지만 브랜드를 만들었다는 생각에 마냥 재밌었대요. 곤니치와 봉주르는 패러디 그래픽, 레트로 스타일, 그리고 이국적인 분위기의 룩북이 시그니처입니다. 패러디 그래픽은 안정호가, 레트로 스타일은 박아연이 작업하고 룩북은 일본에 있는 팀과 함께 만들고 있대요. 도쿄 문화복장학원 시절 만난 포토그래퍼, 모델, 스타일리스트 등과 파트너십으로 작업한다고 합니다. 점블도쿄라는 매우 까다로운 기준을 가진 일본의 유명 패션 페어에도 매 시즌 출품 중이래요. 처음에는 무시하는 관계자들도 더러 있었지만 현재는 일본의 저널 스탠다드, 영국의 가브스토어를 비롯 무려 7개국 유명 편집숍에서 바잉할 정도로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K패션의 숨은 고수가 여기 있었어요. 곤니치와 봉주르는 결국 어떤 식으로든 일본과 연결됩니다. 하지만 일본이 곧 곤니치와 봉주르의 전부는 아니에요. 노재팬 운동 이후 일본어 디자인을 전부 폐기했다고 할 정도니 말입니다. 알고 보면 안정호와 박아연의 뛰어난 감각, 그리고 부부만이 낼 수 있는 시너지가 가득한 곤니치와 봉주르. 지금까지 브랜드 코멘터리였습니다.